샤넬이랑 지방시 등 뭐 여러 프라이머를 갖고 있어요. 핑크색 프라이머를. 이거 못 이겨.
아, 확실히 tone up이 된다. 오.
팬티 강국이다.
눈 뜬 보고 싶다.
커피 색깔이네, 커피 색깔.
오, 벌써 느낌 다르다.
어머.
저는 제 손으로도 제 눈을 이렇게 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파우치를 아직 제대로 못 봤는데 한 분씩 베이스 색조 아이템, 추천 아이템들 있으면 소개 좀 해주세요.
제가 먼저 이제 꺼내 보겠습니다.
아, 잠깐 없으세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선크림 바르고.
진짜 기본에 충실하셔.
피부는 맹동.
네.
그래서 저는 넘기겠습니다.
네, 이제 네.
한껏 준비했어요, 지금. 뭐야?
어플리케이터가 좀 독특하죠.
아, 빵빵이에요, 빵빵이?
이게 남자 컬러 로션이에요.
아, 되게 어두워, 색깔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오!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그만 눌러, 그만 눌러.
이렇게 해서 쑥 바르시면 돼요.
우와, 너무 좋다.
커버력에 좀 집중한 남자 비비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남자 파운데이션. 보통 근데 이게 좀 컬러가 어둡잖아요.
네.
저는 이걸 쉐딩으로 써요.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의 톤업 프라이머.
아, 얼굴에 그냥 기본으로 깔아주는 거.
네. 샤넬이랑 지방시 등 뭐 여러 프라이머를 갖고 있어요. 핑크색 프라이머를. 이거 못 이겨.
어, 진짜요?
팬티 강국이다.
아, 진짜 못 이겨.
모공 쪽에서도 프라이머 기능도 있고 선 케어 기능도 있고 또 톤 up도 부자연스럽게 안 돼요.
저도 집에서 이거 가끔 쓰는데 프라이머 기능이 진짜 뚜렷하더라고요.
한번 발라드릴게요. 목에 피부톤 맞추려고 목에다 파운데이션이랑 비비크림 바르잖아요.
네네네.
그럼 흰 셔츠에 다 묻잖아요.
맞아.
이거는 핑크색이니까 묻어날 일이 없죠.
아, 확실히 tone up이 된다. 오.
되면서 다음 제품으로는 비레디 파운데이션. 보통 남자 파운데이션 생각하실 때 딱 한 가지 단일 컬러 생각하시잖아요.
네.
5가지 컬러가 나왔어요.
어머, 어머, 이제 진짜 세분화되는구나.
이것도 저는 쉐딩용으로 써요, 거의.
이거 되게 리퀴드하네?
네, 되게 리퀴드해요. 헤라 블랙 파운데이션은 진짜 정말 이거는 꼭 구매를 하셔야 돼요.
왜요 또 왜?
쉐이드 컬러가 12가지 컬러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톤 구애 안 받게 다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게 컬러가 나왔고 커버력이 정말 좋아요.
꾸덕꾸덕해?
근데 크리미하고.
잠깐만, 언니 팔이 <laughs> 너무. 잠깐만. 잠깐만.
인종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알마니예요?
네네네.
알마니!
밤 형태예요, 보시면.
오, 너무 너무 크리미하다. 너무 비싸 보여, 벌써.
이거 10만 원.
비싸, 비싼 냄새 나, 진짜.
저 한번 비싼 거 발라봅시다.
그 값을 하더라고요. 쓱 발려요.
부드럽다.
약간 안에 프라이머 기능도 살짝 있는 것 같아서 오후에 수정하기 좋은 파운데이션?
수정용으로. 되게 부드러워요.
우와, 우와. 저는 이렇게.
이건 뭐예요? 동그라미?
이거요. 이거는 톰포드 쿠션. 약간 허세템.
아니,
와, 이거 테이프도
저 이것도 안 뗐어요.
아니, 화장품을 허세로 사냐고.
못 떼겠어.
오늘 기회 한번 떼면 안 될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한번 여기 온 김에 안 돼요?
안 돼, 안 돼.
거의 안 쓰셨어.
요런 거 진짜 저는 진짜 약간 힘주고 싶을 때.
과시용이구나.
네, 과시용. <laughs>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진짜 제가 잘 썼던 건 요거 킬커버. 이 클리오 제품이 확실히 이 커버가, 예, 커버 장난 아니죠. 아이돌 메이크업 할 때는 꼭 이걸 씁니다. 아이돌.
우와, 신기하다, 짜는 게.
네, 바로 피부에 갖다 댈 수 있게. 남자분들도 쓰시기 좋은 컬러까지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이것도 똑같이 클리오 제품인데 이거는 파우더 팩트. 색깔이 가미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가루만 돼 있는 건 아니고 이걸로 마무리하면 진짜 완벽하게 철벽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듀얼 스틱. 이쪽은 컨실러. 컨실러가 들어가 있고 이쪽은 쉐딩용으로 좀 더 어두운 컬러가 그냥 이렇게 크레용 그리듯이 얼굴에다 그림 그리듯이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렇네요.
비슷한 걸로 에뛰드하우스의 플레이
제가 그거 써요. 비니가 그거 쓰고 있어요.
저는 파운데이션을 두 개를 쓰는 걸 좋아해요.
한 번에?
맞아.
네. 얘는 조금 글로우한 아이고 얘는 조금 매트한 아이예요. 그래서 딱 그 중간 느낌 너무 좋은 거예요.
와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얼굴 중앙 해주고 얼굴 가등이로 갈수록 얘를 조금 더 많이 섞어서 이렇게.
와, 역시 진짜 미술티케 여기 지금.
그리고 한 번에 막 섞지 않아.
네. 그래서 아무튼 글로우가 더 많아지면은 조금 더 이렇게 반짝반짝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앞에 좀 더 광을 내주고 뒤로 갈수록 좀 더 매트해지게.
그네요.
그러면서 컬러도 다르게. 두 가지 효과를 내주는 거예요. 저 마지막으로 이 컨실러 진짜 추천하는.
뭐가 좋아요? 어떤 점?
되게 얇으면서 커버력이 좋아요.
프라이머 맛집이에요, 여기. 프라이머가 진짜
맞아요. 프라이머도 진짜 좋아요.
베이스만 보여주셨는데 이제 화려한 거 보여주셔야죠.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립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니모리 제품으로 혈색을 부여를 해줘야 돼요.
보통 여기다 바르는 것보다 손 주름 있는 쪽에다 바르는 게 매끄럽.
어떻게 엠디님?
역시 뷰티 크리에이터 다릅니다. 진짜 훨씬 이게 면도 넓고.
지금 되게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입술 바르는데 손에 발랐다.
아, 계속 안절부절하게.
뭐 더 주시겠어요?
그러겠네, 그러겠네. 시작했다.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면 우리 하나씩 아이템 가져갈 수 있겠어요.
그 옆에다가 한 번만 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한번 또
괜찮아요?
입생로랑이네요.
이거 컬러 몇 번 컬러예요?
이거 5번 컬러예요.
저는 16번.
너무 빨간 거는 남자들이 보기에 부담스러워요.
말린 장미 같은 느낌 나네.
네, 이것도 내 거.
오, 너무 예쁘다.
얘네 남자들의 블러셔도 처음 봐.
나도 궁금해.
되게 은은하다.
여러분 블러셔 테스트 하실 때 블러셔도 약간 파우더리 하잖아요.
네. 네네네.
여기 손 주름에 끼는지 안 끼는지 그걸 보면은 입자가 고운지 안 고운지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
아, 진짜? 아, 이거 엄청 곱네요, 선생님.
진짜 고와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눈 쪽인데 이게 픽서예요. 마스카라 픽서. 이거는 제가 눈에다 마스카라 하는 게 아니라 눈썹에다 해요.
아, 이거 남자애들 많이 하더라. 되게 강직해 보여, 이거 하면.
이 제품은 제가 윗입술이 조금 많이 얇아요. 아랫입술이 두껍고.
네.
그래서 윗입술을 좀 확장시켜 주려고 그럴 때 사용을 하거든요.
아, 예쁘다.
와우.
우와, 우와.
컬러 예쁘다.
너무 지속력이 좋으니까 면봉으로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방시 립스틱인데 강다니엘님하고 이제 지방시하고 같이 화보를 찍은 걸 보고
오.
네.
혹해서 샀어요. 그냥 기념으로 가지려고 산 거기도 해요.
되게
그라데이션 립하면 예쁠 것 같아요.
색깔 진짜 예쁘다.
맞아요.
네.
할로윈 때 이걸 발랐었어요, 사실.
아.
저는 일단 다른 분들은 이제 뭐 네네네 이제 아이 제품을 조금 선호를 해요.
라이너 제품 진짜 많네.
저는 확실히 남자분들 진짜 티 안 나게 눈 또렷해 보이려면 점막만 채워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라이너들 되게 선호합니다.
맞아, 맞아.
이거는
이게 맛집이지.
되게.
와,
발색 장난 아니죠.
와,
그래서
최고다.
진짜.
요거는 약간 스치기만 해도 발색이 되더라고요. 예,
그러네.
와, 이거 네.
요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이것도 되게 잘 된다.
네, 이것도 되게 부드럽게 그려져요. 이게 약간 뮤트한 브라운 컬러거든요. 그래서 뮤트한 컬러를 남자분들께서 많이 바르시면 내 피부 같은 느낌으로 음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이라이너 아닌가요?
젤 아이라이너.
젤라이너 원조잖아요.
네, 되게 유명한 거를 찾아서 구매해봤는데 왜 유명한지 알겠어요.
맞아, 맞아.
네.
저건 좋아.
잘 안 번지고 그려지기도 되게 부드럽게 그려져요. 네.
아, 기대가 돼요, 이번에 큐영님. 아, 진짜.
크형님.
지금 색 덩어리예요, 그냥 지금.
아,
일단 먼저 저도 눈썹은 같은 브랜드 베네피트.
아.
Precisely.
프리사이슬리.
이거는 워낙에 유명한
맞아, 맞아.
그죠, 그죠. 두부가.
제품인데 진짜 샤프처럼 얇아요. 그래가지고 그리기 너무 편해요. 결 하나하나 다 표현할 수 있고.
아, 진짜.
짠! 다이아몬드 밤.
밤이에요?
네.
아, 그러네.
다이아몬드 밤이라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하이라이트 제품인데요. 가수 리안나가 만든 브랜드예요.
아,
진짜요?
네.
진짜요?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코끝. 무조건 필수죠. 코끝 찍어서 살려주고 쉬고 여기 이마 라인 살짝.
쉬고, 좀 쉬고, 여기, 쉬고.
<laughs> 이마 라인 살짝 해주고 한쪽에만 살짝 세게 해주고 여기 찍어주고 쉬고 찍어주고.
진짜. 와.
네. 제가 지금 귀에 이걸
네, 귀
오.
발랐어요.
어떻게 바른 거예요?
이거는 실제로 리안나가 왔어요, 한국에. 와가지고 보여줬어요. 자기는 귀에도 이렇게 바른다. 그러면서 이렇게 액세서리를 착용했는데 그게 너무 조화로우면서 이쁜 거예요.
이쁘네.
반짝반짝거리면서.
이쪽 한번 봐주세요.
되게, 진짜로.
이쪽 한번 봐주세요. 오, 오. <laughs> 오.
진짜.
아, 못 살아.
끼쟁이, 끼쟁이.
나 뷰티 크리에이터야, 너무.
라이너 컬러가 되게 다양해요, 이렇게.
우와, 우와, 우와. 되게 팝하다.
완전, 와.
우와, 우와, 우와.
한때 또 엄청 유행했잖아요. 네온 요 그린 컬러가.
그치, 그치.
네온 그린 컬러 쫙 입어주고 요거 라이너 쫙 해주면은 바로 뮤비 찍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죠.
야, 거의 뭐 불 꺼도 보인다는.
그리고 뭐 요런 젤 글리터. 여기 네, 홀리터가.
글리터가 포인트예요?
네.
어.
그리고 요 브랜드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글리터 브랜드거든요. 여기는 한쪽은 리퀴드 글리터, 그리고 한쪽은 가루 타입.
아.
와우!
잠시만요, 너무 가루가 확
우와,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거 문질러줘야 돼.
<laughs> 한쪽은 가루 타입. 네.
오!
근데 얘가 컬러가 진짜 많아요. 종류별로.
아, 지금 이 색깔 말고도?
네, 엄청. 근데 얘가 한국 브랜드. 얘도.
아, 그래요?
네. 근데 외국에 더 유명한.
아.
네. K-뷰티 강국이다. 칫솔 마스카라 유명한 아이예요.
아, 진짜요?
아, 진짜 칫솔 모양이네?
칫솔 있죠? 인형 눈썹처럼 딱 올릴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지금 되게 안 뭉쳐 보이고 되게 안 두꺼워 보여.
네, 안 뭉쳐요. 네.
지금 마스카라 한 줄 몰라.
그러니까 나도.
되게 자연스럽다.
그치?
사야겠다.
그리고 오늘 한 게 바로 이거.
뭐예요?
글리터.
네.
나는 뭐 큐빅 같은 거 박은 줄 알았어, 이거. 완전 보석 같다.
이따가 해드릴까요?
헉, 너무 좋지. 아.
아, 진짜 예뻐요.
아, 이거 죠셉님이 눈 화장 메이크업 좋아하니까. 아, 그러면 오케이.
네.
여기 제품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이제 연말맞이 메이크업을 한번 살짝 좀
<laughs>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아, 좋아요.
시연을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완전 스페셜하게.
어떠세요? 어떠세요?
제 눈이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바로 지금 이제 연말 크리스마스까지 안 지우시면 돼요.
네.
네.
저 그러면 아까 그 톰포드 써도 돼요?
네네.
이 베이스 컬러 먼저.
네.
기본 음만 깔아줄게요, 먼저.
바로 눈이 이쁘다.
어이구.
와, 눈에 바로 눈이 생기네.
분위기가 따뜻해 지금.
눈 뜬 거 한번 보고 싶다.
커피 색깔이다, 커피 색깔.
눈 한번 떠주세요.
아메리카노 한잔 마시고.
오, 벌써 느낌 다르죠, 지금?
어머.
어머.
그윽하네.
네.
네.
그다음에 언더는 이 제품 이용할게요.
어.
조금 더 플랫한 이런 브러쉬로
아.
붉은 느낌 추가해줄게요. 네.
가을이니까.
그리고 또 좀 섹시해요. 약간 이런 느낌 올라가면은
맞아, 맞아.
어디에 제가 한번 볼게요.
약간 레드 브라운 느낌.
아, 되게 섬세하다.
그니까.
끝에 눈두덩이 한 번 더.
네. 눈이 진짜 그윽해졌다.
확실히 눈매가 또렷해지니까.
보여주세요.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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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그윽해졌어.
오!
뭐가 이렇게 두 개예요. 짧은 모로 뿌리를 조금 살짝 올려주고 그다음에 나머지를 이제 긴 모로.
아.
살짝 가지고 얘는 덜어서 손으로 그냥 찍어 바르는 게 좀 더 좋더라고요. 눈 감으세요.
남자 아이돌도 다 요즘 펄 바르더라고.
네, 맞아요. 위에만 좀 살려줄게요.
네.
큐빅 박힌 걸로. 아, 저렇게 하고.
아, 이쁘다.
우와, 우와, 우와. 아이돌 같다, 진짜.
반딱반딱거려.
이게 입자가 되게 다양해요.
진짜 꼼꼼하셔.
이쁘다. 저기 큐영님 거울 한번 보여드리세요.
응.
많이 놀라실 수도 있어.
저기, 큐영님 거울.
언더 끝에만 살짝 해줬어요. 지금 살짝 끝에만.
근데 이뻐요.
오.
양쪽으로 하면.
와, 잘한다, 진짜. 저는 제 손으로도 제 눈을 이렇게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치, 가감하지 못하니까. 하던 대로만 하니까.
아꼈으니까 그래, 아꼈으니까.
아, 맞아. 아껴서서 그래요, 이거. 빨리 뜯어요, 거울.
빨리 뜯어.
아껴서서 그런데.
완성됐습니다.
빨리!
하나, 둘, 셋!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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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이렇게 남자도 이렇게 펄을 전반적으로 발라도 괜찮네요.
원래 눈매도 시원하니까.
그러니까.
네, 거기에 딱 깔끔하게 발려줬어요.
황제 재벌 느낌 나요.
황태자 느낌 나.
제가 오늘 여기 살게요.
그래요? 그래요?
이따 저녁 한대요.
조명 하나만 사달래.